그 상대는 가로시.
홀수전사는 내가 이기지 않을까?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상성상? 상대방 컨덱인데? 난 토깽이 그냥 무한증식 시키면 되는데.
등 뒤를 조심해.
그쵸? 에이치티씨케이랑 에이치지지랑 다 하는 거임? 에이치지지도 있어 오늘? 에이치지지 몇 시에 있는데요?
살아남지 못하리라.
어우, 손패보소. 약간 옛날에 그밥 점쟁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. 음, 에이치지지가 있어? 그래? 몰랐네. 에이치지지 왜 우리나라 떨어졌어? 안 떨어졌지 않... 아, 떨어졌어요? 그래? 핸파 할 때가 그립진 않으세요? 그때 그때 재밌게 했었죠. 재밌었지 그때. 꿀재미였지.
난 사납고
이 매치 꽁승급 아닌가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. 그 정도로 제가 유리한, 유리하다고 생각해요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이건 심지어 한 세트로 들고 와도 되고, 일단 이거 들고 오는 거 확정인데, 전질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그리고 이거는 오히려 피험자를 들고 있어서 피험자로 피험자를 복사하는 게 이 매치업에서 더 안전하게 이기는 수 같거든요, 저는. 여기서 뭐 굳이 더 안 하고. 전질이 있으니까, 오히려 지금은 전질이 있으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거고. 대개 지금 일곱 장 있고, 토깽이 카운팅 해야겠다. 토깽이 일곱 장.
나도 썩어 문드러져라.
천모만 깨놓고 그랬나? 천모는 깨놓을걸. 실수다.
불을 붙여.
이 정도고. 이러면 안 깨놔도 됐었네. 대개 다섯 장 있지 지금. 그러면 삼, 오, 공.
한번 가볼까?
아, 예, 켈근님 들어가세요. 끼거임 같은 거 필요하지 않나요? 뭐 한 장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약간 덱 짤 때 이렇게 짜는 걸 좋아해가지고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
혼절로 뛰어버려야지. 맘가 나서 맘가 혼절했으면 좋겠다. 나도 지금 먹어야 되나? 네 장 남았지 되게. 그럼 토깽이 지금 네 장 남았죠? 그럼 여기다가 해서 우삼투자가 훨씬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. 에이치티씨케이알은 왜 에이치티씨케이라고 하는 거예요? 하스스톤 클랜 챔피언 에이치티씨케이잖아. 하스스톤 하스스톤 에이치티씨 에이치티씨케이 하스스톤 챔피언십 팀 코리아. 오케이? 어허.
이건 어떨?
이러면 되게 세 장 남았지? 아 뭐야, 망치 꼈네? 아씨, 망치 못 봤어 나. 왜 냈죠 그러면? 아, 나 채팅 보다가 망치 끼인 줄 몰랐어. 하나 공짜로 줬네? 병신짓 했네? 뭐 그럴 수 있지. 이러고 지면 진짜 쪽팔린 건데.
불을 붙여.
불을 붙여. 뭐 할 게 없냐?
한번 가볼까?
구월애님 안녕하세요. 다음 턴에 뭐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이뮤는 좀 열받네. 소멸로 올려야 되네. 네, 인벤 해설 있습니다. 인벤 해설 있다고 괜히 써놨다. 사람들 와서 한 명씩 다 물어본다 이제. 큰일났다, 큰일났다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한번 가볼까?
네, 그러니까 약간 이 덱을 짤 때 저는 옛날에 핸파도적 굴리는 것처럼 짜는 게 좋다고 최근에 생각이 들어서 도발이 좀 많아요. 근데 지금까지 승률은 꽤 좋아. 다 이기고 있어.
제 역할은 무엇입니까?
지금이 삼 승 일 패인가? 그럴걸? 기무기훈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그런 채팅 쓰시면 제가 읽을 수밖에 없잖아요. 왜 그러세요? 콩콩이 도적이야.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소멸, 소멸 쓰고 막 토깽이 토깽이 피암가 이래야 되는데. 아, 왜 저래? 난투 쓰세요. 어우, 위치 편하네, 씨. 행복하다. 팬티도 이쁜 색 입었네, 씨. 인벤 해설 마스카랑 하나요? 아니요? 레니아오랑 하죠. 인벤 해설은. 이러면 사실상 깔깔이 하나랑 난투 하나랑 바꿨기 때문에 개이득 봤다. 그리고 킹형 로봇이 나왔기 때문에 더더더더더 이득을 봤다. 이 말이야. 유튜브 업로드는 하셨나요? 그거 제가 편집하는 게 아닌데 아마 올라갈 게 없어서 제가 그래서 아침에 방송하는 거예요. 파트형 업로드 건덕지를 제가 드려야 돼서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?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?
음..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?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가?
이거 한 마리가 빨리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근데 지금 해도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멍청했네? 왜 이렇게 했지? 실수네? 그럴 수 있지.
고요한 죽음.
음흠. 해설할 때 양복은 아니고 무슨 담요 같은 거 입던데 그 뭐예요? 아니, 가디건을 담요라고 말씀하시면은 누가 봐도 가디건 아닙니까 그거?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가디건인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내 핏이 이상해서 내가 옷을 잘 못 입는 게 잘못이네. 옷을 잘 못 먹, 못 입는 게 핏이 안 좋은 게 내 잘못이야.
맘가, 음악가, 소멸도 되긴 하는데 소멸 아껴야 되고 손절 하나 쓰기도 너무 아깝고. 아, 음악가 음악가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나쁘진 않아 이것도. 그래서 내 깔깔이랑 피험자는 어디로 간 거야? 이래서 내가 이거 하나 쓰고 싶었던 건데. 한쪽은 너무 헐렁하고 한쪽은 옷이 너무 꽉 껴서. 아닌데? 나 옷 그렇게 안 헐렁한데? 그런가? 그렇게 이상해요 여러분? 저 해설 옷이? 해설 옷이 그렇게 이상한가? 지금 해설 옷 입고 있는 거예요? 그럴 리가. 내 방, 그거 알아? 내 방 시청자들은 내가 해설하는 방송 잘 안 보더라고. 진짜. 내가 해설하는 방송 잘 안 봐, 사람들이. 내 방 시청자들은. 최근에 보게 됐지만 옷 유튜브에서 찾아볼 때 인벤? 인벤은 유튜브, 아 인벤 유튜브. 난투 두 개 다 빠졌고. 이게 매치업에서 난투를 이렇게 깔깔이한테 깔, 깔깔이 한 장한테 뺀 거잖아. 이게 이렇게 빼면은 제 입장에서는 이제부터 나오는 토깽이들 증식시켜서 필드에 다 불릴 수 있어요. 이러면 제가 이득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. 음... 지금 내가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은 여기까지 보고 있거든?
시간이 스쳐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맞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해도 이길 것 같아요.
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이게 틀린 것도 아니고 단지 토깽, 토깽이가 더 느리게 나와서 내가 더 늦게 이기는 거지
빨리 선택해야 한다.
틀린 수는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이러면은 이거 세 장 들어갔고 이거 있어서 탈진도 이제는 안 아프고 뭐 아프긴 하지만 회복이 되니까. 어쨌든 토깽이가 정말 많아도 가끔 힐할 게 없어가지고 뚫리는 경우가 있거든. 근데 지금 내가 진리학세가 빠진 상황이니까 손패 전질도 있고 이러면 내가 맘가 전질하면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.
토깽이가 흠. 그렇다고 해서 피엄자 피엄자로 가는 것도 좀 오바고. 이건 기습 하나 써야겠네. 맘가 버리던가. 기습 하나 버리는 게 낫겠다.
어서 오십시오.
마음가짐은 포스트 사기 쳐야 되거든. 안 써도 됐다고? 왜요? 그럼 지금 손패가 아홉 장으로 쳐야 되잖아. 어? 안 써도 됐었나? 그러네? 아닌가? 아, 헷갈려. 기습 이거였었잖아. 아, 그러네? 안 터졌었네? 뭐 똑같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 안 나오네 근데 진짜. 이제부터는 진짜 그냥 재미없는 게임 계속하면 돼. 뭐 완전 내성 발톱은 아닌 것 같아. 올빼미도 여기다 빠지면 저는 너무 좋죠. 토깽이 침묵도 안 맞고. 근데 이거는 이걸로 이겨도 되겠다. 심지어 진짜로 이거 해도 돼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토깽이로 안 이기고 안 이기고 이걸로 이겨도 돼. 내가 봤을 땐. 아 근데 할까? 하면 또 느려지긴 하는데. 아 끝까지 보자 그러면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끝까지 게임하자 친구야. 너 나랑 놀아야 돼. 요즘 전사는 킬각 뭘로 잡아요? 그냥 안 잡아요 킬각을. 항상 얘기하는데 하스 하는데 피니시가 없어도 돼. 자충망! 토깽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올까요? 왜 안 나올까요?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
상대방 생각해보니까 아잘리나 하나 쓸 수도 있는데, 야 이거 아잘리나 근데 큰하수인만 안 쓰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토깽이 세 장 안 남았나? 내가 카운팅을 잘못했나?
하스스톤 한 것뿐이라고? 얘가 윗장에다가 다 깔아놓는 거네 그러면? 흠. 흠. 혼절 지금 하나 쓰는 것도 좀 많이 아깝고 한번 맞아주는 것도 방법이겠다.
시간이 스쳐
안 터지잖아 카드도 어차피. 뭐 혼절 한 장 정도 쓰는 거 방법이긴 한데 지금 그냥 안 맞아도 돼.
네 영혼이 이제 내 손 안에 있다.
저럴 줄 알았어. 저게 문제인데 이제. 이거를 이제 상대방도 같이 불릴 거란 말이에요. 그나마 다행인 거는 토깽이를 안 줘서 다행이에요. 비케이님 안녕하세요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토깽이만 안 주면은 이거 불려도 토깽이로 내가 이길 수 있거든? 근데 문제는 이거를 상대방이 손패로 다시 가져갈 수 없게 해야 돼 내가. 그래서 상대방 지금 소멸 쓸 것 같거든요. 이러면은 살짝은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내 손패에서 토깽이가 계속 없으면 돼 그러면. 근데 상대방이 혼절로 띄우고 그 다음에 복수하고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이렇게 음... 다섯 장 다 띄워보고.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. 왜지? 아, 여덟 장. 아, 이거 되게 안 보이는구나. 보이죠 이제?
음,
아, 이거 조졌네 진짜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아니야, 오히려 이렇게 하고 그냥 이번 턴은 한 장만 써주고 다음 턴 토깽이 무조건 뽑아야 된다.
너무 많아.
아니 이렇게 토깽이가 안 나올 줄은 몰랐죠. <laughs> 한 여섯 턴, 열 턴 동안 토깽이가 한 장도 안 나올 줄은 몰랐지. 나와야 한다. 나야, 나와야 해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상대방은 이걸로 어떻게든 불리려는 거고 난 토깽이만 나오면 돼. 토깽이 되게 없다고요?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나 세 장 남지 않았어? 나 카운팅을 잘못했어 그럼 내가? 진짜로?
기하기야 기하 물결표 물결표 일어나야 하는데 너무 졸려서 빈둥거리고 있었는데 기침마당 하시는 거 보고 잠이 딱 깼어요. 모아.
아, 오랜만에 뵙니다.
기침마당.
천원 감사해요. 고마워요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토깽이가 없다고? 오잉? 진짜? 나 토깽이가 없어?
아닌데? 왜 토깽이가 없지? 진짜 없다고? 나 카운팅을 어디서 잘못했길래? 어라? 아! 야, 이거 내가 아까 초반에 초반에 그랬냐? 여섯 장 넣었다고 했을 때 토깽이 세 장에 피엄자 세 장 넣었나? 아닌데? 토깽이 두 번 넣었는데? 맞아! 토깽이 두 번 넣었어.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
토깽이 두 번 넣고 그 밥으로 이거 뛰어갔잖아. 그래서 피엄자로 피엄자 복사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. 맞아! 맞는데? 그럼 토깽이 아직 덱에 있는데? 그냥 안 나오는 거야 설마? 그럼 또 그것대로 또 열받네? 상대방 터트린다 토깽이. 엥? 저걸 준다고? 어차피 한 장 터지잖아. 여기서 토깽이 터지면 음, 진짜 없나? 무섭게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그래, 없을 리가 없지. 근데 어차피 치고 저 무기로 찍을 거 아니야? 근데 내 손패에서 어쨌든 없애야 돼. 상대방이 아잘린으로 복사해가는 순간 진짜 큰일 나.
당신이랑 당신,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오히려 계속 난 이거 혼절로 주는 게 좋은 것 같은데. 그래야지 상대방 입장에선 이거 내서 막 폭, 팩 들어와도 팩 못 쓰고 계속 팩 갖고 있지. 토깽이가 진짜 이렇게 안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. 업보다 업보야. 이거 막 덱에 넣으면서 아 이거 넣어도 토깽이 한 장만 나오면 되니까 이랬는데 안 나와 결국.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.
어 이러면 괜찮은데 내가? 토깽이 나올만 하죠.
당신이랑 당신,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이거까지는 그냥 잡고 가자. 혼절? 아니야, 아까워.
아주 잘했다.
매턴 토깽이 두 마리씩 나오거든 나는 이제. 아잘리나랑 같이 소멸. 이거는 상관없고. 여기서 핸드 복사 못하니까 상대방은.
당신이랑 당신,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저건 의미 없고. 토토토토토 깔아야지 뭐.
극혐. <laughs> 우액 우액 구액. 진짜 어렵게 이겼다. 쉽게 갈 수 있는 거 어렵게 이긴다. 아, 근데 내가 운영을 좀 거지같이 한 거는 맞긴 맞아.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답답했을 수는 있는데, 근데 내가 어디까지 생각했냐면은 <laughs> 얘를 내가 만약에 복사 안 했었지? 그럼 나 명치 엄청 맞았을 거야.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살짝 뭐 진짜 상대방이 막 갑자기 그런 맛이가 나오고 막 그런 거를 당연히 뭐 없겠지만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위험하지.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이것도 토토토토토 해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삼 데미지씩 계속 들어오잖아 지금. 이게 아프다니까. 은근슬쩍 이러면서 게임 터질 수도 있고 막 그렇다니까. 몇이야 이게? 소멸 이제 다 쓰지 않았나? 와씨, 토깽이 봐. <laughs> 야, 삼 딜? 아, 이거 손절 안 써도 되겠지?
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.
난투는 다 빠진 거 봤고. 몇 딜이에요? 이거 다 때리면 몇 딜이에요? 다 때리면 백 딜이야? 백 딜 넘네? 깽이가 또 후덜덜. 아! <laughs> 왜 저거 친 걸까?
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단다.
굳이 이걸로 이거 먼저 치면 되잖아. 상대방도 졌다는 거 알아서 이러는 거야. 아, 이거는 상대방도 졌다는 거 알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거야.
선택해야 한.
뭐 뇌정지 왔다 이런 게 아니라. 근데 상대방이, 그러니까 내가 지금 판 진짜 운영을 진짜 못했거든요. 솔직히 유튜브 여러분 인정합니다. 운영을 못한 거 인정하는데 상대방분이 조금만 더 잘했어도 아마 내가 졌을 거야. 진짜.